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렇게 얼음장벽 있죠. 얼음장벽으로 여기 양쪽 자기장 잡히는 거 보고 길막을 할 거예요. 다리 길막 장벽으로. 차 타고 오다가 다 막히겠지? 다리를 가기 위해서는 짤파를 해야 되는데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. 이게 스쿼드에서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내 단합이 돼야 되는데 안 되면은 못하는 거죠 뭐. 어, 사람. 헤헤. 어이구야, 어휴, 여기 맛있는 걸. 고맙소. 어휴, 깜짝이야. 장벽도 못 쳤네. 이야, 자기장, 이야. 어, 자기장 좋은데? 어? 어우, 어우, 터치를 잘못 눌러갖고 죽을 뻔했네. 아이, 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야, 얼음장벽이 짝이네. 가지를 못하네, 애들이. 철벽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. 아이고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어디가?
어? 이거 어디 갔냐? 어휴, 저 미안. 아이. 오, 오씨, 뒤에 있었어. 온다. 오, 오토바이 타고 오는구나. 그렇지, 이렇게. <laughs> 열받겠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뭐야, 얘가 마지막이야? 아, 이거 은근히 재밌네. 오, 자기장. 야, 자기장 중간이네? 분명히 올 거란 말이야, 일로. 어, 너무 중앙이라 애들이 안 오나? 지나갈 텐데. 사람인가? 옷이네.
A few moments later.
온다. 그렇지. 요거거든. 어휴, 맛있는 거. 우후. 이야, 좋아, 좋아. 몰려오겠구만. 올 때가 됐는데.
<laughs> 나이스. 이거거든. 어휴, 완전 맛있어요. 아, 저 욕하겠는데? 아이고, 저런. 돈을 내고 가셔야지. 아이고, 또 오네.
Check.
빨리 와. 어, 이렇게 의심이 많아. 어디야? 어, 여기다. 확인. 어휴, 또 오네. 어휴, 장사 잘 되는데, 여기? 이 집 맛집이었어. 아이고, 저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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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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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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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이, 화내긴. 자기장은 다 와가는데, 너는 빨리 와야 되는데. 이야. 수영하고 있나? 오호. 얘는 어디 갔지? 경박사 했나? 아, 보급을 안 주네.
Watch out!
오. 아, 애답이 있네? 야, 애답이 다 죽이네. 호잇, 제발. 아, 보급을 먹으러 갔다가 죽이러 가야겠다.
오, 예. 얘다, 얘다, 얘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, 네 발밖에 없어? 어, 아니구나. 세 명, 세 명. 두 명.
아, 아, 하하. 아이, 가야 되네. 큰일 났다. 와, 와, 이겼다. 이야, 장벽에 살렸네. 여러분들도 얼음 장벽 꼭 하세요. 진짜 최고예요.